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4년 갑진년 4월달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로 인사드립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올해 갑진년수에 들어서 내가 크게 뭐 대운이 높게 들어서 크게 활성화 있게 움직이보다는 내가 하는 일이라든지 내 가정사라든지 조금 조금씩 번창할 수 있는 운이 들었어도 대운이 역할을 해주면서 확 치고 나가는 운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년월일에 따라 사람마다 조금 틀리겠지만 그래도 올해 갑진년에는 내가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시고 뭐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문서 잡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좀 잘 살펴보시고 또 특히 옆에서 조력자 역할을 해주시면서 내한테 힘을 실어주고 도움을 주는 사람들 말을 들었다가는 괜히 낭패를 볼 수 있는 요런 운도 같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사람 말 듣고 움직였다가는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고 또 남의 말 듣고 투자 투기했다가는 내가 금전수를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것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4월달 기운에는 변화 변동 움직임수도 찾아오지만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어느 계기가 찾아오는 이런 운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왕왕거리고 움직여주고 사업이나 뭐 영업이나 번창하면 좋겠지만 조금 시작한과 동시에 약간은 손해를 보고 갈 수 있고 조금 힘들 수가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오기 때문에 매사를 시작을 하시거나 움직이실 때 잘 살펴보시고 어쩔 수 없이 움직이셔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시작을 하셔야 될 때는 잘 따져보시고 또 내가 얼마만큼의 경험이 있는지 이런 거 살펴보시고 주의를 잘 파악하시고 그리고 움직이셔야지 너무 선뜻 내가 막다른 길에 들어서서 어쩔 수 없이 움직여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올해 범띠분들이 주위 사람 말 듣거나 날 도와주시는 분 또 옆에서 내가 또 잘 따르는 어느 선후배라든지 얘기를 들었다가는 남의 말 듣고 움직였다가는 괜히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식으로 괜히 힘들어지는 이런 수에 들어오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27살 무인생분들, 27살 무인생분들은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초년에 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뭐 새롭게 직장을 얻든가 새롭게 사업을 한다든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금전을 초년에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도 대단히 높게 들어와 있습니다. 3월달에, 4월달에 음력으로는 3월달이에요. 우리 27살 무인생분들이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마음가짐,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려고 이 마음이 조급함이 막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변화, 변동 운도 찾아오고 또 흐름이 또 이렇게 내가 움직이게끔 흘러가는 형국이다 그래요. 그리고 내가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든지 시험 준비를 하고 내가 조급하게 마음 바쁘게 움직이셨어도 나만 바쁘지 사회가 바쁜 게 아니고 주위가 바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조급한 마음 갖지 말고 좀 편안하게 움직이시면 내가 뭐 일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하는데 잘 진행이 될 텐데 내가 마음이 급해서 내 마음이 좀 급한 마음에 움직이시고 급한 마음에 모든 걸 서둘렀다가는 괜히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급한 걸음 걸었다가는 내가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세요. 친구 간의 이별수가 찾아오고 또 사람들 간에 이렇게 인연 간에 다툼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주위에 사람 관리 또 인맥 관리 아니면 뭐 인연 관리 이렇게 잘 하고 가셔야지 내 주장대로 내 성격대로 움직였다간 괜히 다툼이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도 찾아오기 때문에 이것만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39살 병인생분들, 39살 병인생분들이 결혼하신 분도 있겠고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있겠고 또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계시지만 39살 병인생분들이 39살 이 나이엔 기반을 잡고 움직이셔야 되는데 내가 기존에 하던 공부도 또 해야 되는 형국이고 하던 거 접고 다른 공부도 움직여야 되고 내가 직장생활 하면서도 내가 새롭게 무엇을 도전해보고 싶고 내가 가정에 있어서 책임감 있게 움직이셔야 되는데 요 앉은물이 고인물 같아서 더 노력을 하셔야 되는 요런 형국이고 다른 거에 이렇게 눈을 살짝 돌릴 수 있는 요런 운도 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우리 39살 병인생분들이 새롭게 움직이고 새롭게 시작하고 부업을 하셔도 괜찮고 다른 공부를 하셔도 괜찮고 또 부수입나게 조금 움직이셔도 괜찮은 수예요. 그래서 내가 활동하는 범위 내에서 또 다른 영역이 생길 수 있고 내가 기존에 하던 거에서 또 다른 곳을 쳐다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몸과 마음이 굉장히 바빠요. 내가 바쁘게 움직이고 내 나름대로 욕심이 많다 보니까 이것도 해야 되겠고 저것도 해야 되겠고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내 몸은 작은 것 같고 시간은 없는 것 같고 나는 여자 뭐 했나 혼자 탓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럴수록에 마음을 천천히 누그러뜨리시고 하나하나 일구고 가시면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 4월달 기운에 우리 병인생분들이 하나하나 이루고 갈 수 있고 새롭게 움직이면서 새로운 변화를 줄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운세가 높이 들어오면서 주위에 사람이 바뀐다든지 또 물갈이가 된다든지 내가 새롭게 움직이면서 새로운 영역에서 시작을 한다든지 이런 운도 같이 치고 들어옵니다. 하지만 39살 병인생분들이 변화 변동 움직임수는 찾아와도 내가 문서를 잡고 시작을 한다든지 내가 뭐 어디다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운에서 투자 투기해놓고 새롭게 문서 잡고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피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1살 갑인생분들, 51살 갑인생분들이 조금 뭐라 그럴까, 약간은 마음적으로 조금 답답함이 찾아오고 여기 우울증 같은 것도 찾아오고 내가 우물안 개구리 같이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 있고 혼자 그냥 가슴이 벅차고 마음이 벅차고 혼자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우리 51살 갑인생분들이 주위의 변화, 사람 속의 흐름에 따라 나는 변하지 않는 것 같고 나만 고인물 같고 이렇게 좀 답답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운세는 51살 갑인생분들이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문서의 운도 찾아오고 또 주위에 사람으로 귀인이 찾아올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오고 또 자손으로 또 힘들었던 분들도 편안하게 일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51살 갑인생분들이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데 4월달에 문서 잡아도 괜찮고 새롭게 잡는 문서 괜찮습니다. 변화, 변동, 움직임수에 들어오면서 내가 문서 잡을 운도 강하기 때문에 문서의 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바람이 일어나기보다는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또 새롭게 사람을 만나면서 또 일적으로도 커나갈 수 있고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사람 속에서 좀 커나갈 수 있고 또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빛이 날 수 있고 그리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수라든지 인간 풍파에 있던 사람들도 요 바람이 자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51살 갑인생분들이 요 4월달 기운에는 내가 좀 편안하게 움직이고 답답한 기운에서 조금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아, 내가 좀 가슴이 답답하고 약간 우울증 같은 거 있는 건 마음의 병도 있겠지만 또 뭐라 그럴까, 내가 이렇게 갱년기 들어서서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빨리 요 울타리에서 빨리 내가 벗어나면은 금방 회복될 수 있고 금방 전환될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그리고 운세도 높이 들어오는 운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51살 갑인생분들은 변화, 변동, 움직임수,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그리고 주위 사람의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4월 한 달이 편안하게 움직이시겠고 굉장히 활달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63살 임인생분들, 63살 임인생분들이 뭐라 그럴까, 내가 기존에 하던 사업에서 약간 브레이크 걸려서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지 새로운 귀인을 만나든지 아니면 새로운 투자자라든지 주위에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금전으로 힘이 들었던가 뭐 사업하시면서 영업하시면서 힘들었던 분들이 주위의 사람으로 인맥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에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또 관재수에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 내가 편하게 움직이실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는 운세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63살 임인생분들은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안고서 품고 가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고 나 힘든 걸 풀어주는 형국이에요. 혼자 살 수 없는 사회이기 때문에 주위의 사람, 주위의 인맥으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이런 전환의 시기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4월달 기운에 내가 힘들고 답답했던 거, 금전의 운도 풀어지고 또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것도 풀어지고 또 금전수로 답답했던 것도 다 이렇게 편해가면서 일적으로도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일이 그전에는 사람들하고 일이 전개 안 됐던 것도 전개되는 수에 들어있고 답답하게 일이 해결 안 됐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도 있어요. 그래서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만남 가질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63살 임인생분들이 4월달에 새롭게 움직이면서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꽃이 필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와요.
75살 경인생분들, 75살 경인생분들이 이렇게 고드신 분들이 많아요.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 정확하신 분들도 있고, 내가 하는 일마다 남들한테 얘기는 안 해도 내가 혼자 나만의 이렇게 울타리 안에 가둬놓고 내가 해결하고 가야 되고 남한테 싫은 소리 안 듣고 자존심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직까지도 내가 일을 손에 안 놓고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금전으로 조금 답답했던 것도 풀어지는 형국이고 내가 하는 일이 조금 나아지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또 75살 우리 경인생분들이 내 몸수를 조금 힘들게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강해요. 그래서 먼 거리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이런 거 가실 때 조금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그리고 건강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 체크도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의 운이나 모든 게 풀어지고 움직이는 운세지만 내 몸으로 좀 무겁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뭐 산행이라든지 어디 움직이실 때 이런 낙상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대체적으로 75살 경인생분들이 내가 하는 일이든지 금전의 운이든지 풀어지고 원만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쁘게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뭐 문서의 변화를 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사고팔고 하려고 하는 문서운에 뭐 이렇게 답답하셨던 분들, 이런 것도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범띠 여러분들이 우리 4월달 기운에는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셔야 되는 분도 있고, 나는 안 움직이고 싶은데 또 주위의 타의에 의해서 변화를 주셔야 되는 분들도 있고, 내가 앉은 자리가 약간 들떡슬썩하고 새롭게 움직여야 되고 마음 조급하게 움직이시는 분들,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편하게 하나 두 개 해결하시면 한 가지 두 가지 해결하면서 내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너무 급한 걸음 성급한 걸음 걸었다가는 내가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